할렐루야.
아멘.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22장 9절로 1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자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후로 명실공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믿음의 조상이 된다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쉬운 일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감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감탄하는지 보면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감탄하셨어요. 이 말씀 한마디만 보아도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께서 감탄하시고 감동하신 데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아브라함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감탄하시고 감동하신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의 후손들이 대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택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사명도 주셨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고 충성도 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을 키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고 충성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른 나 말고 다른 사람을 키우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15장 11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결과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울 대신에 왕으로 세우실 차기 왕으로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지키는 목동 다윗을 키우고 계셨다는 겁니다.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충성하는 자는 더 받고 충성하지 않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고 하셨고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요, 기왕이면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는 믿음, 기왕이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후회하시거나 탄식하는 사람이 아니고 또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감탄하셔서 귀하게 쓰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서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을 도대체 가졌기에 하나님께서 감탄하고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시작해서 가나안 땅까지 이끌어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이기는 믿음을 가졌어요. 사람은요, 위험한 때를 당해봐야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요, 환난과 시험을 당해봐야 진짜 믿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시험을 당할 때 넘어지고 자빠지고 고통을 당할 때 좌절하고 환난을 당할 때 쓰러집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요, 시험대에 섰을 때에 그 시험을 잘 이겼습니다. 그래서 천추만대의 믿음의 본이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을 이겨야 하나님께서 그 신앙을 인정받습니다. 인생길을 살아가는 데는 항상 시험이 있어요. 그 시험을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성패가 달려 있는 겁니다. 시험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12절과 2절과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험은요, 축복보다 먼저 찾아오는 안내자입니다. 축복 오기 전에요, 축복 먼저 주지 않고 틀림없이 시험이 먼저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개 이 축복 오기 전에 오는 시험의 안내자를 대부분 사람들은 거절해요. 시험 받는 것을 싫어한다는 거죠. 시험이 올 때는 담대하면 능히 시험을 이길 수 있고요, 하나님께 인정도 받는 축복이 된다는 겁니다. 시험이 크면 클수록 나에게 오는 축복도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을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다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100세에 낳은 아들이 있어요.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갑니다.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 돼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심정은 어떠했겠어요? 아브라함은 지금 아들 이삭과 함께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이제 모리아산까지 3일 길을 걸어서 모리아산에 가까이 왔어요.
사환들에게 장작을 다 지워서 가지고 온 이걸 산 밑에 와서 아들에게 다시 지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칼과 불씨를 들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아들 이삭이 모리아 산에 함께 올라가는 아버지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지금 불과 나무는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렇잖아도 지금 아버지 아브라함의 심정은 칼로 에이는 것 같은데 아들한테 이런 말까지 들으니까 아브라함의 심정은 참으로 천갈래 만갈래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친히 준비해 주실 거야. 이런 말을 하면서 그들은 산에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에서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아들 이삭이 묻는 질문에 그저 부지중에 대답한 말인데 하나님은 양 한 마리를 예비하셨던 것을 믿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대로 이루어졌어요. 입으로 시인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거야. 이 믿음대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맑은샘교회 성도 여러분, 시험을 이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들은 시험을 이기는 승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아브라함은요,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순종은요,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순종은요, 비단 우리 교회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서는요, 부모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사회에서는요, 윗 어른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직장에서는 상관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의 신앙은 믿음이 아니고 위선이고 거짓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상 15장 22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그랬어요. 신명기 28장 1절로 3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고 너에게 이르리니 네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은요, 그의 모든 지은 죄, 먹과 같이 검은 죄가 눈과 같이 희게 되고 주홍같이 붉은 죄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사야서 1장 18절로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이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가정은요, 순종하는 일에는 대표적인 가정이에요. 일찍이 갈대아 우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곳을 떠나라고 하실 때도 어디로 가야 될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디로 어떻게 어디까지 가야 할지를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것을 떠나서 하란 땅으로 갔습니다. 그 하란 땅이 아브라함이 정착할 곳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하란 땅에서 다시 떠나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아브라함은요, 다시 떠나라고 할 때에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았어요. 아무런 이의도 제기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순종해서 하란을 떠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나이 75 되었을 때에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의 후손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해주시겠다. 지금 자식이 없는데요, 자식을 주겠대요. 그런데 얼마나 많이 주냐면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이 자식을 주겠대요. 근데요, 75살에 이 약속을 받았는데 100살이 될 때까지 자식이 없었어요. 25년이 지난 100살이 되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이 75에 준 약속을 믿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25년을 믿고 기다렸어요. 드디어 100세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장성하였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큰 아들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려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이 이다지도 야속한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그의 아내 사라에게는 이 말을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말하지 않고 그 이튿날 즉시 순종합니다. 여러분, 순종이 없이는요, 기독교의 신앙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할 수도 없어요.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은 인간에게 비극을 가져왔어요. 이 비극을 극복하는 길은 오직 순종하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우리 인간에게 죄악의 굴레를 씌우고 사망을 가져왔는데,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인간의 모든 죄악을 다 대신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45절 46절 말씀을 보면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순종만이 우리의 최선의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억지로라도 순종을 하면 축복이 되는 겁니다. 억지의 순종은 그 당시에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눈물겨운데 나중에는요, 기쁨과 웃음과 은혜와 축복이 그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요, 자기의 사는 생활을 위해서 또 육신의 삶을 위해서 울고 근심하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울고 하나님을 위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그의 생애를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제일 귀한 것으로 감사를 드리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일찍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갈대아 우르에서 출발해서 하란을 거쳐 가나안 땅에 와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창세기 12장 8절 말씀을 보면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고요. 창세기 13장 18절도 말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제단 쌓는 믿음을 보시고 그를 택해가지고 머나먼 그 가나안까지 인도하셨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에게 너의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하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대로 이삭을 드렸던 겁니다. 이것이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의 독생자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게 하신 것을 미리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요, 이삭만큼 귀한 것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 이삭을 하나님이 바치라고 했을 때에 아브라함은 바쳤어요. 이것이 하나님을 감동시킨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이 감동하실 만한 믿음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얼마나 정성껏 제단을 쌓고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얼마나 귀한 것으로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가장 소중한 자식이라도 하나님이 드리라고 하니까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제일 귀한 것이 뭐냐? 아들 이삭이었어요. 둘도 아닌 100살에 낳은 하나뿐인 외아들이었어요. 아브라함이 다시 자식을 얻을 수가 없어요. 100살에 다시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하나 낳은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지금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진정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부지중에 하나님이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더 열중함으로 여러분 그렇게 순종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보다 이 세상 것들, 그것들을 더 사랑하고 더 생각하고 더 열중한다면 그것들이 이삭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삭을 뺏어가 버려요. 만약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것을 뺏어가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자원함으로 드리지 않을 때에 강제로 빼앗아가기도 합니다. 하나님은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철저한 믿음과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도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 11조를 드려라. 첫 열매를 드려라. 감사 예물을 드려라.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거든요. 이 말씀에 여러분들은 얼마나 순종하고 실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어요. 행한 대로, 내가 한 대로 그대로 갚아주신대요. 마태복음 16장 27절에 보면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29절에서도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했어요. 고린도후서 9장 6절에서도 말합니다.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면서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뭐가 없어가지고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그런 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들의 믿음을 알기 위해서 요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소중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 우리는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을, 소중한 것을 요구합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요구해요. 그래서요, 과부가 정성껏 드리는 헌금을 칭찬하시고 축복하셨던 거예요. 마리아가 그 귀한 옥합을 깨뜨려 그 향유를 주님의 머리 위에 부어줄 때에 예수님은 당신의 장사를 예비하였다고 기뻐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까지 바쳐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쓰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십일조 드리고요, 주일 성수하고요, 나머지 엿새를 살아간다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믿음이 될 것입니다. 아멘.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왕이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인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감탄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을 때에 번성하는 축복을 받았어요. 만민이 우러러보는 복의 근원이 되었어요. 자손 만대까지 축복을 주리라는 언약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도와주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들의 신앙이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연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감탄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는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같이 시험을 이기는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믿음과 그리고 항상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